집에서 피부만 올바르게 관리하더라도 피부 노화의 속도를 현저하게 늦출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려운 피부 지식 쉽게 쉽게 이해하자 피부과 전문의 문정인입니다. 젊고 건강한 피부를 갖고 싶으신가요? 아마 피부가 노화되는 것을 원하시는 분들은 없을 텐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피부 노화를 늦출 수 있을지에 대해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죠. 피부과에서는 피부 노화를 막기 위한, 피부 노화를 되돌리기 위한 많은 방법을 가지고 있지만 모든 사람이 피부과에서 피부 관리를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겠죠. 사실 피부과에 다니지 않고서도 집에서 올바르게만 피부 관리를 한다면 피부 노화의 속도를 현저하게 늦출 수 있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피부과에 오지 않고서도 동안 피부를 가질 수 있는 피부가 젊어지는 피부 관리법에 대해서 자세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평소 젊고 아름다운 피부가 로망이셨던 분들은 반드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가시죠! 피부 노화의 가장 큰 주범이 자외선이라는 사실은 누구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피부가 자외선에 노출된다고 할지라도 눈에 보이는 변화가 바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생각보다 자외선의 경각심을 가지지 못한 경우가 많은데요. 마치 담배가 몸에 안 좋은 것은 알지만 당장의 문제를 유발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 흡연을 하는 것과 비슷한 이유죠. 자외선 차단에 대한 중요성은 수없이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데요. 자외선은 크게 자외선 A, 자외선 B, 자외선 C로 구분을 하며 이 중에서 우리 피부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자외선 A와 자외선 B입니다. 에너지는 약하지만 투과성이 좋은 자외선 A는 장기적으로 노출될 경우 피부 노화와 주름을 유발하고, 반대로 에너지는 강하지만 투과성이 약한 자외선 B는 일광 화상이나 피부암을 유발합니다. 따라서 반드시 자외선 A와 자외선 B를 모두 차단해야 하며, 이에 따라 자외선 차단제를 구입할 때는 자외선 A의 차단 능력인 피에이 등급과 자외선 B의 차단 능력인 에스피에프 지수를 모두 확인하고 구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계절에 관계없이 사용해야 합니다. 여름이야 햇빛이 강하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지만 가을이나 겨울이 되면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자외선 차단에 소홀하기 쉬운데요. 가을, 겨울에는 일조량이 감소하는 것은 맞지만 구름이 없고 맑은 날이 더 많다는 점, 그리고 비교적 따뜻한 낮 시간대 외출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 이때 자외선이 가장 많이 내리쬐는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반드시 자외선 차단에 신경을 써야만 합니다. 자외선 중에서 자외선 A는 여름보다도 봄철인 오, 유월에 가장 강한 경향을 보입니다. 자외선 A는 지구와 태양 사이 거리에 영향을 크게 받는데요. 지구에 기울어진 자전축으로 인해 여름보다 봄철에 지구와 태양이 더 가까이 위치하면서 자외선 A가 더 강해집니다. 따라서 봄철에는 무엇보다 자외선 A를 잘 차단해야 합니다. 그 밖에 이 자외선 차단제의 올바른 사용법에 관해서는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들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피부에 관심을 끄는 것 자체가 피부 노화를 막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이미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것 자체가 피부에 관심이 많다는 뜻인데 도대체 무슨 말이냐고요? 보다 정확하게 얘기를 한다면 피부에 불필요한 혹은 지나친 관심은 오히려 피부에 독이 되고 피부 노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민감성 피부를 예로 들어볼까요? 평소 피부가 예민하고 트러블이 잘 생기는 분들은 피부 염증으로 인해 피부 노화가 더 빨리 찾아오게 되는데요. 이러한 민감성 피부를 가진 대다수의 사람들은 피부가 좋아지고 싶다는 일념 하에 피부에 좋다는 각종 기능성 화장품들, 마스크팩, 홈케어 기기 등 수많은 제품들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흥미로운 사실은 그렇게 피부에 좋다는 것들을 관심 있게 찾아보고 실천하는데도 피부가 좋아지기는커녕 점점 더 피부가 나빠지고 노화된다는 것이죠. 사실 피부가 민감하면 민감할수록 피부를 내버려두고 자극하지 말아야 다시 피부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데요. 피부가 좋아지기 위해서 뭔가를 자꾸 해야만 한다는 강박관념, 그로 인한 과도한 피부관리가 대부분 피부 자극을 유발하고 결과적으로 피부 노화를 촉진시킵니다. 게다가 그만큼 피부에 신경을 곤두세우면서 피부로 인한 스트레스 또한 과중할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스트레스 상황 또한 피부 노화를 촉진하죠. 따라서 피부 문제가 있을 때 이것저것 찾아보며 노력하는 것까지는 좋지만 잘 해결되지 않는다면 빠르게 전문가를 찾아 확실한 조언을 구하거나 아니라면 관심을 조금 내려두고 지켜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가 보고서를 작성할 때도 갑자기 막히게 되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 어떤 내용을 적을지 계속 머리를 싸매며 고민하는 것보다는 신경을 끄고 다른 일을 하거나 휴식을 취하다 보면 갑자기 좋은 내용이 떠올라 다시 수월하게 작성하게 되기도 합니다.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피부가 안 좋을수록, 피부 걱정이 많을수록 피부에 독이 될 만큼 지나친 관심은 내려두도록 하세요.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려고 노력하고 피부에 대한 스트레스를 덜 받도록 하고 불필요한 행동으로 피부를 더 상하게 만들지 않는다면 오히려 피부가 건강해지고 젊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말씀드린 것이 절대로 피부에 무관심해지거나 피부에 생긴 문제를 일부러 방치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혼자서 해결이 어렵거나 적극적인 개선을 원한다면 피부과 전문의와 같은 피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아재들의 이야기 중에 군대에서는 중간만 하는 게 좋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일을 너무 잘하면 일이 몰리고 일을 너무 못하면 혼나기 때문에 중간만 하는 게 제일 좋다는 뜻인데요. 피부도 그렇습니다. 피부 타입을 흔히 건성과 지성으로 나누죠. 심한 건성도 아니고 심한 지성도 아닌 피부가 가장 무난하고 노화가 천천히 진행되는 피부이기 때문에 평균치의 피부 타입을 만들고자 노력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엄밀하게 말하자면 피부 타입은 칼로 무 자르듯이 이분법적으로 건성, 지성 단순하게 나눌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일종의 스펙트럼으로 보셔야 합니다. 즉 건성이라고 해도 다 동일한 정도의 건성이 아니고 지성이라고 해도 다 동일한 정도의 지성이 아니라는 것이죠. 문제는 이 스펙트럼의 양극단에 가까이 위치한 피부 타입인데요. 아주 심한 건성 피부는 피부가 메마르고 건조하기 때문에 자글자글한 잔주름이 생기고 피부 노화가 쉽게 찾아옵니다. 아주 심한 지성 피부는 과량의 피지로 인해 여드름, 지루 피부염, 홍조 등의 염증 반응이 발생하기 쉽고 염증에 의한 피부 손상으로 피부 노화가 찾아오게 되죠. 따라서 양극단의 피부 타입에 위치하지 않도록 이 가급적 평균치의 피부 타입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피부 노화를 예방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여기서의 포커스는 평균치에서 멀어질수록 피부 노화는 쉽게 찾아온다는 점인데요. 일반인의 입장에서 피부 관리법을 열심히 찾아봐도 피부 관리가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피부 타입의 스펙트럼에 대해서는 전혀 논하지 않고 건성 피부 관리법, 지성피부관리법으로 단순하게 양분하여 소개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지성피부관리법 중에 피지 조절에 도움이 되는 살리실산 클렌저를 주 이 회 정도 사용하라는 권고사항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여쭤보시죠. 제가 남들보다 얼굴에 피지가 많은 것 같은데 살리실산 클렌저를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사용해도 괜찮을까요? 심한 지성이라면 평균치에 가까워지기 위해 살리실산 클렌저를 일주일에 두 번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적당한 지성이라면 일주일에 한 번 사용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고요. 미약한 지성이라면 이 주에 한 번 사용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겠죠. 원래 지성 피부이긴 하지만 살리실산 클렌저를 일주일에 두 번 사용했더니 평균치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건조한 피부로 바뀐다면 그 사람은 당연히 사용 횟수를 줄여야만 합니다. 따라서 앞선 질문의 정답은 본인 스스로 찾는 것이 맞습니다. 사람마다 다 피부가 제각각이기 때문에 특별히 건조하지도 않고 특별히 기름지지도 않은 이 평균치의 피부 타입에 가까워지기 위한 본인만의 방법을 스스로 잘 찾아야 합니다. 시중에 소개되어 있는 건성피부 관리법과 지성피부 관리법을 무작정 믿고 따르지 마세요. 내 피부가 피부 타입 스펙트럼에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를 먼저 알고 거기에서 딱 평균치에 도달할 정도로 관리하는 것이 피부 노화를 막는 중요한 비결입니다. 각각의 피부 타입별 상세한 관리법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잊으면 안 되는 사실은 이 피부 타입의 양극단에 위치한 피부는 이 사실상 혼자만의 노력으로는 이 평균치의 피부 타입에 가까워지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심한 건성 피부나 심한 지성 피부를 갖고 계시다면 이 피부과 전문의의 적극적인 조언과 도움을 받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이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피부 노화를 예방할 수 있는 중요한 습관들과 마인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피부에 대한 올바른 관심과 노력만이 어, 여러분의 피부를 젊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피부왕정윤의 원장 문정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